북극 한파의 영향일까? 예년보다 일찍 찾아온 결빙이다. 예리한 날을 장착한 드릴로 얼음 구멍을 뚫어가는 사내. 바닷가와 인접한 충남 어느 저수지에서의 올해 첫 얼음 낚시다.
이번 소야 충남에 있는 아담한 저수지로 출조를 했습니다. 지금 올해 아주 추워지면서 얼음 낚시가 예년에 비해서 조금 일찍 시작됐습니다. 이곳 저수지 같은 경우가 이제 바닷가 옆에 있어요. 바닷가 옆에 있다 보니까 얼음이 좀 늦게 오는 곳인데 올해는 워낙 춥다 보니까 얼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씨알보다는 붕어의 크기보다는 이제 마리수로 이렇게 낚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얼음 낚시는 뭐 한 마리 낚는 낚시도 재미있지만 그래도 얼음구멍에서 쫙쫙 올라오는 찌맛을 좀 보기 위해 왔는데 올해 첫 얼음 낚시인데 찌맛 좀 많이 봤으면 좋겠네요.
얼음 구멍에서 올라오는 겨울의 찌맛을 기대하며 낚싯대를 펼쳐가는 사내다. 저수지 상류격인 동산에 인접한 포인트. 평균 수심은 2.5에서 3m 이내.
오늘 대편성은 뭐 24대부터 40대까지 10대 편성을 했고요. 미끼는 지렁이 미끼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수심은 한 2m 한 6, 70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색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맑지도 않고 아주 흐리지도 않고 얼음 낚시 물색치고는 약간 흐린 편입니다. 야, 오늘 날씨는 참 좋아요. 그런데 이제 바람이 조금 있어요. 이 얼음 낚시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바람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 바람이 좀 강하게 부는 날은 입질 받기가 더 힘들어요. 낚시도 힘들고. 근데 뭐 그렇게 강하게 부는 바람은 아니고 한 2에서 3 정도 이렇게 부는 것 같습니다.
겨울치고는 푹한 기온이지만 바람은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리고 인근에서 작업 중인 굴착기의 진동과 소음이 또 하나의 변수가 된 오늘의 낚시다.
<laughs> 어이구, 힘쓴다. 야야야, 오, 오, 좋아. 야야, 어휴, 이 맛이지. 으이씨, 좋아. 첫 얼음 낚시 붕어. 크기는 한 20, 한 7, 8 정도 되네. 말하고 있다가 찌 올라오는 걸 못 봤어요. 그래서 딱 봤더니 찌가 다 올라와 갖고 45도로 이렇게 서 있네. 와, 입질을 처음부터 봤으면 엄청 좋았을 텐데, 아, 올라오는 입질은 못 봤어. 자, 나 얼음 낚시 붕어야. 참. 어우, 입질은 환상을 해주네. 자,
외래 어종이 없는 토종터에서의 얼음낚시. 덩치급의 붕어는 좀처럼 만나기 어렵지만 마릿수만큼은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은 저수지다.
야, 딴짓 하다가, 야야야야야야야, 오, 힘 쓰는 거 봐라. 야, 붕어, 야, 붕어 그렇게 크진 않은데 힘을 그렇게 쓰네. 어? 오, 좋아. 좋아! 와, 얘는, 오, 자, 붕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뭐, 그냥 월척은 아니고, 아홉치, 한 27, 8 정도 되는데, 와, 힘이 장사네, 장사. 지금 왼쪽에가 햇볕이 이제 왼쪽에 있다가 해가 점점 오른쪽으로 오면서 왼쪽에 찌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왼쪽에 찌를 좀 유심히 보다가 딱 낚시대가 뚝 떨어지길래 봤더니 <laughs> 끌고 갔어요. 끌고 갔어요. 끌고 갔어요. 자, 이것도 끌고 갔네. 첫 번째 잠붕어인가 보다. 이거 올리질 못하고 옆으로 싹 끌고 가네.
올리질 않고 옆으로 끌고 가네.
반복되는 고패질로 얼음 속 붕어를 유혹해보는 사내다. 고패질을 위해 다섯 번째 낚싯대를 들었을 뿐인데 지렁이 미끼를 덥석 물어버린 녀석이다.
야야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고패질 해주는데. 붕어들이 크진 않은데 이렇게 양탈을 많이. 오, 이거 봐, 이거 봐. 야야야, 오. 오, 크진 않은데, 야, 여기 한 35, 6만 걸으면 그냥 난리 나겠는데? 야, 뭐야. 오, 그 작질 않구나. 자, 그렇게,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주 그냥 땡글땡글한 붕어들이 나오네요. 지금 고패질 해주려고 드는데 그 힘을 썼어요. <laughs> 물고 있었나봐. 으쌰! 한 마리는 도망갔어. 이건 저 지렁이 재활용해도 되겠다. 재활용해도 되겠어. 야, 오늘 저 옆에 포크레인 작업만 안 했으면.
굴착기 진동과 소음이 없었더라면 정신없이 분주했을 것 같은 빙판에서의 낚시다.
야, 왼쪽에 찌가 안 보인다. 찌가 안 보여. 야야야. 야야야야, 오. 힘 좀 쓰네. 오. 으쌰.
야, 자, 이곳이 토종터예요. 토종터라 붕어가 뭐 한 5치부터, 보통 얼음 낚시에 5치부터 뭐 31, 2 이런 거 나오는데, 오늘은 뭐 거의 뭐 8치, 9치급 이런 거만 나오네요. 예? 자, 한 26 정도 되겠다. 우린 잔챙이 입질이 없어. 잔입질이 없어. 속안에 말풀이 있어요? 없죠? 뭐, 씨야, 두 마리가 동시에 달려. 어? 어? <laughs> 쌍권총이야, 쌍권총. 일로 와라. 으이씨야, 으이씨야. 자, 쌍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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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자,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또 동시에 24대하고, 아니 28대하고 32대하고.
고패질 한두 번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입질. 두 마리가 동시에 찾아오기도 하는 빙판 위에서의 겨울 낚시다.
자, 이 녀석은, 자, 32대에서 나온 녀석. 두 마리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지금. 28대하고 32대에서 두 마리가 그냥 동시에 나왔어요. 근데 씨알은 좀 작네. 자.